자, 가구부의 마지막 내용이죠. 그죠? 쌍종도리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종도리는 개요에서 개념, 기능 정도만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쌍종도리라는 거는 종도리가 쌍으로 설치되어 있다는 거죠. 그죠? 쌍종, 종도리가 이렇게 쌍으로 설치되어 있는 건물, 이런 건물들을 쌍종도, 쌍종도리 건물이 그렇게, 쌍종도리 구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자, 이런 쌍종도리가 설치되어 있는 건물은 일반적인 건물에는 잘 나타나지 않죠. 주로 궁궐의 침전 건물에서 주로 나타나고요. 그런 침전 건물의 지붕 구조는 이렇게 용마루가 별도로 형성되어 있지 않는 무량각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특징들을 보여줍니다. 그죠? 그래서 쌍종도리의 개념은 기본적으로 종도리를 쌍으로 설치해서 판대공의 밑에 이제 도리 장려와 뜬장망을 이렇게 쌍으로 구성하는 이런 구조 방식을 쌍종도리 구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이런 쌍종도리, 쌍종도리 구조는 주로 궁궐의 침전 건물에 주로 나타난다. 여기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개념 정도로 파악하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런 쌍종도리가 왜 설치되었느냐, 그 기능적인 어떤 이유에서 첫 번째 이야기 되는 게, 자, 이렇게 무량각을, 무량각을 설치하는 궁궐의 침전 건물에 주로 나타나기 때문에 무량각을 설치하기 위한 토대가 되는 게 쌍종도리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그럼 궁궐의 침전에 왜 저렇게 무량각을 설치하느냐, 왕의 상징성 때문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하죠. 그죠? 그래서 왕이 이렇게 잠자는 공간에 용마루를 형성시키지 않는 이런 어떤 풍수지리적인 어떤 그런 영향 요소가 반영되어 있는 구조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그러면 쌍종도리가 설치되어 있는 건물이 다 무량각 건물만 있느냐, 그런 거는 아니에요. 자, 덕수궁 중화전에도 쌍종도리가 있습니다. 중화전은 궁궐의 정전 건물이죠. 그죠? 궁궐의 정전 건물이고 당연히 지붕 구조는 양석마루 구조예요. 이런 중화전에, 중화전 건물은 단면도 숙지하셔야 되는 건물이에요. 그죠? 그리고 중화전의 쌍종도리도 여러분들이 숙지하셔야 되는 내용이죠. 그죠? 이런 덕수궁 중화전에도 쌍종도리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자, 창덕궁 희정당. 희정당은 침전, 왕의 침전 건물이기는 하죠. 그죠? 침전 건물인데 여기에는 뭐가 있어요? 양석마루가 있죠. 용마루가, 용마루가 구성되어 있어요. 그죠? 근데 이 희정당에도 쌍종도리 구성되어 있죠. 다만 이 희정당은 자, 덕수궁의 자, 편전 건물로서 선정전이 있습니다. 근데 선정전은 자, 왕이나 왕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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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종묘의 위패가 봉안되기 전까지 전까지 자, 이렇게 별도로 위패를 모셔놓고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그런 공간을 혼전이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죠? 근데 조선시대, 조선시대 궁궐에서 편전은 주로 혼전으로 많이 전용됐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창덕궁에 있는 선정전도 혼전으로 전용되면서 자, 이 희정당, 왕의 침전인 희정당을 편전으로 전용해서 침전과 함께 같이 사용하면서 아마 그래서 이렇게 용마루가 구성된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희정당 건물은 일제시대 때 천구백십칠 년도에 화재가 나서 소실됐어요. 이때 경복궁에 있는 강녕전을 해체해서 뜯어서 여기 와서 설치한 건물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침전 건물로서 쌍종도리가 구조들이 그대로 나타나 있지만 지붕부에는 어쨌든 다, 다 무량각 구조가 아니라 저렇게 용마루가 구성되어 있는 이런 구조들도 있다. 이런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죠. 그죠? 무조건 다 쌍종도리 있는 건물들이 다 무량각 건물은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침전 건물에 주로 쌍종도리가 나타나고, 그리고 이런 침전 건물들의 지붕 구조는 주로 무량각 구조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여지지만, 자, 이렇게 희정당처럼 용마루가 구성되어 있는, 양석마루 구성되어 있는 이런 건물들도 있다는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중요하게 덕수궁 중화전에도 쌍종도리가 구성되어 있다는 것까지도 여러분들이 파악하고 계셔야 된다. 참고적으로 자, 이런 무량각 구조, 무량각 구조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침전 외에서는 잘 안 보여지지만 실제로 중국 건물에서는 사찰에서도 무량각 건물들이 다수 보여지죠. 그러니까 이런 무량각이 우리나라에서는 왜 침전에 국한해서 나타나는지에 대한 연구 성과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어떤 왕의 상징성이라든가 이런 풍수지리적인 어떤 그런 사항들 외에는 특별히 연구 성과가 없는 거니까 그 관계성도 나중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되겠지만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요 정도 내용 정도만 여러분들이 파악하고 있으셔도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